이천이십삼 년도 거의 끝나가고 있는데 소정씨 이번 한 해 어떠셨나요?
올해는 참 여러 가지로 일이 많았던 것 같아요. 저희도 대본 쓰고 막 편집만 하다가 실제로 이렇게 부티비에 출연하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거든요. 여러모로 참 다이나믹한 한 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부동산 시장도 참 다이나믹했는데요. 최근에는 부동산 시장이 또 살짝 침체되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정부에서 부동산 시장 안정화와 서민경제 활성화를 위해 정책을 발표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 달라지는 주요 부동산 제도가 무엇인지 돈플리에서 알아봤습니다.
우리나라 저출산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다들 알고 계시죠? 이천이십사 년에는 저출산 극복을 위해 신생아 출산 가구에 주택 구입 및 전세자금 대출을 지원합니다. 이 년 내 출산한 무주택 가구가 대상이고요. 혼인신고 여부와 상관없이 소득이 부부 합산 일억 삼천만 원 이하면 가능합니다. 구억 원 이하 주택에 대해 연 일 점 육에서 삼 점 삼 퍼센트의 금리로 최대 오억 원까지 빌려주고요. 전세자금 대출의 경우 자산 삼억 육천백만 원 이하, 연소득 일억 삼천만 원 이하에게 연 일 점 일에서 삼 퍼센트의 금리로 최대 삼억 원까지 빌려줍니다. 자녀를 추가로 출산할 때마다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씩 금리를 내려줍니다.
출산 혼인에 대한 증여공제도 신설이 됐습니다. 자녀 출생일로부터 이 년 이내에 직계 존속에게 증여받은 경우 최대 일억 원까지 공제를 해주고요. 신혼부부 결혼자금 증여세를 부담 없이 삼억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단 혼인 증여공제와 출산 증여공제를 둘 다 적용받는 경우에 한도는 일억 원으로 합니다. 그리고 출산과 양육을 위해 주택을 취득할 경우 취득세를 오백만 원 내에서 백 퍼센트 감면해줍니다.
다음으로 이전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방안인데요. 바로 신생아 특별공급 신설입니다. 내년부터는 혼인 여부와 상관없이 아이를 낳으면 신생아 특공이 가능하고요. 부부 개별 청약을 인정하며 중복 신청도 가능해집니다. 배우자의 이전 청약 당첨 이력이 있어도 청약 시점에 부부 모두 무주택이면 청약을 신청할 수 있고요. 배우자 가입 기간도 오십 퍼센트 합산하여 최대 삼 점까지 가점을 인정해줍니다.
자녀 양육비용 부담 완화를 위해 자녀 세액공제 적용 대상이 자녀에서 손자녀까지 확대됩니다. 내년부터 팔 세 이상 자녀 두 명을 둔 거주자는 기존 삼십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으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둘째 자녀에게 주는 추가 공제액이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으로 상향된 데에 따른 것으로 첫째 공제액 십오만 원과 셋째부터 한 명당 공제액 삼십만 원은 유지됩니다. 내년부터 자녀 네 명을 둔 거주자의 경우 총 구십오만 원을 공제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번에는 청년분들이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약통장 다들 하나씩 갖고 계시죠? 연말정산 때 소득공제도 신청하실 텐데 앞으로 청약통장과 관련된 소득공제 혜택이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주택청약저축 납입액 소득공제 한도가 연 이백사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까지 상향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이후 납입분부터 적용될 예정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청약통장 가입자 수가 감소하고 있어 청약통장 보유 혜택을 강화하기 위해 만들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최근 내년에 출시 예정인 청년주택 드림통장 때문에 기존 청년우대형 청약통장에 대한 관심이 뜨거웠죠. 분양가의 팔십 퍼센트까지 이 퍼센트대의 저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혜택이 있기 때문에 아직 전환을 안 하신 분들이라면 미리 전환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와 관련해서 청년우대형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대한 비과세 기한이 늘어납니다. 총 급여액 삼천육백만 원 또는 종합소득금액 이천육백만 원 이하 무주택 세대주인 청년은 오백만 원 한도로 청년우대형 주택청약 종합저축 이자소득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년 더 연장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시행할 예정입니다.
요즘 월 주거비가 꽤 늘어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주거비 부담 완화를 위해 월세 세액공제 한도도 높아집니다. 총급여 칠천만 원 이하에서 총급여 팔천만 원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도록 소득 기준이 높아졌고요. 한도 역시 연 월세액 칠백오십만 원에서 천만 원으로 올라갑니다. 신용카드 소득공제도 확대됩니다. 내년 카드 사용액이 이천이십삼 년에 백오 퍼센트를 초과하면 백만 원 한도 내에서 초과분의 십 퍼센트에 대해 추가 소득공제를 해줍니다. 일부러 소비를 더 늘릴 필요는 없지만 초과로 사용할 예정이라면 신용카드를 쓰는 것이 좀 더 공제 혜택이 높겠죠? 그리고 임대인에 대한 규제도 완화되는데요. 상생임대인 지원 제도를 이 년 더 연장합니다. 양도소득세 중과 완화도 논의되고 있는데요. 현재 소득세법은 이 년 이내로 단기 보유하다 거래할 경우 세율 육십 퍼센트나 칠십 퍼센트, 이 주택 이상 다주택자에는 기본 세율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포인트를 중과하고 있는데요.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를 이십사 년 오월까지 한시적으로 풀어주면서 거래 활성화를 유도하게 됩니다.
내년에 사라지는 제도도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특례보금자리론이 있는데요. 가계부채가 늘어나고 대출 증가 요인으로 꼽히면서 일 년간 한시 운영했으나 내년 일월부로 사라집니다. 중소기업 청년 전세자금 대출 역시 올해 십이월까지만 운영됩니다. 역전세를 해결하기 위해 진행됐던 집주인 전세금 반환 대출 역시 사라지는데요. 단 역전세로 전세금 반환이 어려운 집주인은 내년 칠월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에 달라지는 부동산 정책 살펴봤는데요. 혼인과 출산을 장려하고 청년과 서민의 주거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개정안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해당 사항이 있는 분들은 혜택 놓치지 말고 잘 챙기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